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두산그룹이 현금 자산 삼 조를 좀 만들고 나서 엠앤에이 매물 탐색을 좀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주요 자문사의 엠앤에이 후보 추천을 요청을 한 상태이므로 앞으로 조만간 좋은 엠앤에이 소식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자금을 좀 이용을 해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위주로 원전을 집중 투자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자금을 가지고 원전 설비 투자를 적기에 진행을 하기 위해서 향후 오 년간 대형 원전 열 기, 에스엠알 육십 기, 가스터빈 백 기 등 지금 이 자금 조달을 위한 노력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현금성 자산 삼조 천육백육십 원을 가지고 네? 투자를 할 확률이 높아요. 원전에. 그래서 어떤 기업이 이러한 대상이 될 거냐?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대미 투자 원전을 포함시킨다라는 말과 함께 팔월 이일 기사입니다. 두산 웨스팅하우스, 미국의 대형 원전 대표 기업이죠. 여기에 두산 웨스팅하우스의 지분을 검토를 할 확률도 높아지고 있고요. 물론 인수까지 생각을 하는데 얘네 회사가 약 십삼 조 정도 됩니다. 가치가. 그죠? 생각보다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 삼 조 금액이 만약에 정부의 지금 원전 에너지 삼백 조 투자에 있어서 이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뭐예요? 바이오, 그리고 원전까지 딱 네 개의 사업에 집중 자금을 투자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못해도 오십 조 이상 이 원전에만 투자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정부와 두산이 합작해서 이 웨스팅하우스의 지분 삼, 사조만 지금 메가, 매입을 한다고 하면은 이 웨스팅하우스가 사실상 미국에서 원전 설계를 담당하고 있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설계 이후에 우리한테 이제 모듈 같은 원전 부품이나 원전 주기기 같은 하청을 줘요. 그래서 이게 사실 둘 다 원팀으로 움직이는 상생 협력 관계지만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지분을 획득을 했을 때 설계 계약이 터질 때마다 우리가 수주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죠? 그러한 가능성을 보고 최근에 슬로바키아 이십 조 이상의 규모 사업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최종 계약 서명을 했을 때 여기에 맞는 수주 협력 관계가 더욱더 확고해지는 거고요. 또 최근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뭐냐면 두산 에너빌리티와 삼성물산이 투자했던 뉴스케일 파워 지분 일억 사백 불을 매수를 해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를 했는데 이 최대 주주 모틀리풀의 지분이 또 시장에 매각을 추진했을 때 우리 정부와 함께 뉴스케일 파워는 뭐요? 대형 원전이 아니라 소형 원전이죠. 에스엠알. 그죠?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설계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원팀으로 또 움직이는 소형 모듈 원자로의 이 지분이 또 한번 매각하면 우리가 이미 일조 이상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조 정도만 투자해서 정부랑 합작해서 지분을 또 확대를 하면은 우리는 그냥 하청업체로 원전만 공급하는 회사가 아니라 이제 원전 기술을 같이 보유하고 있는 그러한 지위가 상승할 수 있는 원전 그룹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확실히 이 트럼프의 백조 원전 시장에 대한 행정명령 이후에 확실하게 기회들이 우리한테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한국 정부는 이백, 이천억 달러, 삼백조 이상의 자금을 제가 말씀드린 반도체, 원전, 이차전지, 바이오 등의 미국과 함께 경쟁력을 보유한 전략사업에 활용을 할 거고, 이 원전 산업만 보시면 트럼프가 약 백조 원 투자하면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을 백 기가와트에서 사백 기가와트로 네 배 확대를 하는 행정명령과 또 여기에 웨스팅하우스 중심으로 이루어질 거지만 아직 미국 내 원전 건설을 외국 기업이 맡은 사례가 없지만 여기서 웨스팅하우스가 혼자 이 대통령의 계획을 충족시키기 어렵기 때문에 이 팀 코러스 말 그대로 미국 기업과 한국 기업들이 계속 협력 관계를 이루어지면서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원전 협력이 강화가 되고 있죠. 그래서 관세 십오 퍼센트 이후에 우리가 에스엠알 소형 모듈 대형 원전까지 유지부사, 유지보수 분야 모두를 아우르는 유일한 국, 국내 기업인 만큼 중국을 배제하는 미국의 패권 전쟁에서 우리가 원전을 미국과 호환을 시키면서 신뢰 가능한 파트너, 그리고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에스엠알, 웨스팅하우스와 대형 원전 등 이러한 협력 관계로 결국에는 고마진 사업과 단순 외교 뉴스가 아니라 수출 정책 에너지 보안까지 흐름을 올라타는 중장기적 재평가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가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분명히 틀리지도 않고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하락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육만 원 밑으로 빠지면 감사합니다 하고 매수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대응을 실시간으로 또 해드리면서 오전 열 시 사십사 분에 누가 뭐래도 정확하게 맞추는 사람은 저 혼자일 겁니다. 전고점 근처 칠만 원 찍고 세력의 저항선 도전 후에 눌렀다 크게 다시 가기 위한 자리 형성을 했다라고 말씀드렸고, 금일 거래대금 최소 이조 이상 터져야지만 상승 분위기 만들 수 있다라고 했는데 금일 거래대금 어떻게 했어요? 거래대금 일조 오천억이죠? 그럼 뭐예요? 실패예요, 실패. 거래량이 어제보다 약하게 들어왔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언제냐면 정확히 여기 팔월 육일부터 했어요. 팔월 육일. 그죠? 팔월 육일 오전 열 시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경우 전고점 칠만 원 근처 세력의 저항선. 세력의 저항선이 뭐냐? 요거 요거. 보이죠? 여기 쭉 제가 만든 세력의 저항선인데요. 이거를 눌러줄 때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웬만하면 눌렀다 갈 수밖에 없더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렸고, 이제는 가능하다면 육만 원 초반 또는 이하 매수 범위를 노리라고 얘기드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 번 말할 필요 없이 그냥 딱 제가 팔월 육일 영상을 보시, 보여드리면 돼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살짝 보고 오겠습니다. 터치하면 하락 나오죠. 근처 하락 나오죠. 여기서 보실까요? 여기도 하락 나오죠. 이렇게. 신기하죠? 자, 그만큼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전고점을 향해서 가는데 여기서 이제 이 저항 라인 얼마입니까? 칠만 원 근처예요. 칠만 이천백 원인데 이게 떨어질 거니까 여기서 떨어지면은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칠만 원 근처 되겠죠? 그러면 여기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하락이 또 이어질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근데 이번 하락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왜? 상승을 염두에 둔 하락이 될 수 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미 여기 세력의 매집 신호가 하나 떴습니다. 이 매집 신호는 육만 삼천육백 원인데 이게 왜 떴을까요? 그죠? 뭐냐면 세력이, 자, 보셨죠 여러분들? 자, 그만큼 제가 말씀드린 게 이겁니다. 이번 하락은 다른 하락이지만 제가 팔월 육일부터 여기부터죠. 여기 상승 나올 때부터 칠만 원 돌파할 거다 했어요, 했어요. 근처 했죠. 그리고 어때요? 하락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그리고 제가 오늘 상승이 나오려면 어제 거래대금 일조 칠천억 이상을 뚫어주려면 이조 이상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일조 오천칠백억 거래대금으로 힘이 작아졌다. 힘이 작아진다는 건 지금 이게 길게 보시면 이렇게 빠지는 거거든요. 원래는 여기서 힘이 들어와야지만 이렇게 바뀌면서 상승에 대한 이런 기준선을 우리가 나중에 알 수 있어요. 거래량은요, 여러분들 절대로 거짓말 안 합니다. 거래량이 빠질 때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적어도 이 자리에서 미리 저점을 체크를 해 놓는다면 하락에 대한 대응을 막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거래량은 세력들도 흔적을 못 지워요. 발자국 같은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어때요? 확실하게 거래가 빠지면서 이 하락이 나오죠. 그러면 내일도 이런 하락이 지속이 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눌렀을 때 이번에는 진짜로 감사하게 하락이 나오면 매수해야죠. 이때는 잡아야 돼요. 미련 없어야 됩니다. 대신에 한 번에 잡지 말고 분할로 잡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외국인 이천이백억 요 물량을 지금 개인, 개인들한테 던지기 시작을 합니다. 개인들이 매수를 하죠. 이게 무슨 현상이냐면 잘 보세요. 여기에 외국인 보유수량, 기관 보유수량, 개인 보유수량이 색깔별로 있어요. 빨간색 외국인, 기관, 파란색 개인, 검은색. 그죠? 얘네들이 지금 어떻게 됐냐면, 자, 요 횡보 자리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요 자리부터 여기 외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자리부터는 어떻게 했을까요? 여기 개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올랐다가 다시 눌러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하락이 나올 때, 하락이 나올 때는 개인들이 물량을 어때요? 매집을 해요. 이렇게 다시 올라간다고요. 그리고 상승이 나올 때는 기관과 외인들이 물량을 받아서 올립니다. 네? 물량을 받아야죠. 하락 나올 때. 끌어 올리면서 이렇게 매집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최근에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보시면 외인과 기관은 매수하고 개인들이 팔다가 지금 또 하락 나오니까 개인들이 어때요? 매수를 해주죠. 그죠? 그 말은 요 박스권에서 지금 세력들이 일부러 횡보를 하면서 시간을 끌다가 이제 급등전 하락을 만들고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는 거죠. 가장 가깝게 설명이 가능한 종목이 카카오예요. 카카오. 카카오 보이시죠? 이 하락이 나왔을 때 개인들이 물량을 쭉쭉 삽니다. 그죠? 그리고 어때요? 요 상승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요만큼을 외인과 기관이 매수해주고 기관들, 개인들은 나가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락 나오면 다시 나갔던 개인들이 올려버리고 기관과 외인들은 여기서 물량을 떨구면서 또 여기서 매집하면서 물량을 넘겨받겠죠? 이런 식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세력들의 저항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력 저항선. 요거는 제가 만든 저항선이고 만든 저항선이고 세력의 매집 신호도 제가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마우스 커서 갖다 대면은 여기 위에 터치를 했을 때 세력의 저항선 칠만 원이 뜹니다. 그 말은 뭐다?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과거에도 보시면 여기 세력의 저항선을 터치했을 때 하락이 나오는 대부분의 이유가 여기에 존재를 하는 거고, 또 반대로 여기서 빨간색 요 매집 신호가 뜨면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최근에 여기 사월 일일과 사월 사일에 이만 사천 원 가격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매집을 정확하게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길게 얘기해 드렸지만 쭉 가다 보면은 자, 진짜 얘기 많이 해드렸어요. 그만큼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 사월 삼일 두산 에너빌리티 매수기에 보이는 자리다 라고 얘기 드렸고, 여기서 클릭해 보시면 이만 사천 원 자리, 그죠? 이만 사천 원 자리에 맥점을 나왔을 때 추천드렸죠. 그죠? 틀리지 않아요. 오전에 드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신호들이 저점에서 매수, 또 고점에서 이런 자리에 매도 이렇게 잡아드리면서 아무 종목이나 비교를 해봐도 똑같습니다. 여기 맞죠? 이렇게 터치하면은 여기서 하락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터치하면 이렇게 눌렀다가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가 다음에 이제 눌리면 매수 신호가 올 거고, 여기서 제가 강력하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같이 잡아드리면서 가장 비싸게 팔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후회하면 안 되겠죠. 그 자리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은 미리 이러한 타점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구독이라고 우리 문자로만 참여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참여하셔서 남들보다 먼저 이러한 기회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이오로 이렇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시고 남들보다 더 빠른 타이밍에 더 좋은 기회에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저랑 함께 실시간 대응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이 프로그램 매수, 매수 매도세도 보자고요. 뭐냐면 이천삼백팔십억 매도가 나왔어요. 매도 나왔어요. 정말로 큰 하락이죠. 그러면 외인들도 지금 똑같이 큰 하락을 이천이백억 넘겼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물량이 거의 다 빠져나가기 시작을 했다. 개인들이 이제 또 거의 다 매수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이제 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눌러줬다가 하면서 상승을 준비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은 좀 미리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육십 일선도 다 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벌써 이 횡보가 얼마입니까? 유월 말부터 칠월 그리고 팔월 초까지 거의 두 달 가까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말했죠. 뭐라고 말했어요? 엉덩이 딱. 엉덩이 여러분들 보세요. 키워드 엉덩이. 두산 에너빌리티 팔월 팔일 엉덩이 싸움인 것 같다. 엉덩이 딱 붙이고 오래 버티는 사람은 기회가 있을 거다. 그래서 하나둘씩 심리적으로 투심이 약화되면서 개인 물량을 세력들이 뺏어가는 구간을 진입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흔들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상승 전 큰 하락 만든다고 했어요. 정확히 다 맞췄죠. 급등 패턴이 다시 나올 건데 다시 말하지만 팔월은 견디는 사람이 기회고 굵직한 악재 호재들이 어느 정도 다 소화를 하고 가는 추세다. 그죠? 그래서 이 포인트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댓글 아직 안 써주신 분들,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좋아요랑 네? 댓글 꼭 좀 써주세요. 보시면 찐 대표님 분석 최고입니다. 정확한 분석으로 나날이 주식 공부가 발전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찍히는 댓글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볼수록 찐입니다. 찐. 정확한 분석 감사드립니다. 시원한 분석 짱입니다. 제가 누른 게 아닙니다. 그죠? 다 댓글 달리고 있어요. 그죠? 분석 정확합니다. 이거는 조작을 못해요. 믿고 봅니다. 요즘은. 보시나요? 저는요, 이 얘기 자, 자체가 제 소신이고 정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괜히 이상한 유튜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찐이네요. 찐대표 방송 항상 보면서 떨어져도 마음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짜 유튜버 따라다니다가 큰 코 다칩니다. 가짜 유튜버들 특징 뭐예요? 설명도 개뿔 없이 광고나 하고 호구잡이만 하고, 찐대표 열심히 하는 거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만 달아주셔도 도움이 되고, 지금 여기서 보세요. 진짜와 가짜를 나누는 방법. 월요일날 일조 칠천억 나왔을 때 올라간다라고 얘기한 사람들 쳐다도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러다 자산 다 잃어요, 여러분들. 다 잃는다고요. 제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말고 한화오션 정확하게 맞춰드렸죠. 여기서부터 저항라인 터치하자마자 제가 칠월 삼십일부터 하락 나올 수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 보이시죠? 여기 보여드릴게요. 왜 저를 칭찬하는지 눈으로 확인을 하세요, 여러분들. 예? 괜히 이상한 데서 돈 뺏기지 말고 보시죠. 칠월 삼십일일 나오죠. 칠월 삼십일일 저항선 터치 자리네요. 다른 조선수보다 금일 거래대금 삼조 발동돼서 앞으로 근처 노려보시는 게 적절한 매수입니다. 저 고점에서 저항라인, 고점에서 여기서 하락 나왔죠? 얼마입니까? 말 안 할게요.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세요. 자, 그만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제 제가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했어요. 요 자리는 이제 세력들이 만들면서 매수기를 줄 수 있는 자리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되고, 오늘 같은 날은 사실 증시가 안 좋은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요거 이재명 정부, 민주당 정부에서 주식 양도세 아직도 이거 오십억에서 십억 대주주 이거 한다고 해놓고선 또 지켜보겠다 이딴 소리 하니까 떨어지죠. 네? 그래서 세법, 세법 개정안 변경 쉽지 않아. 대통령실 한마디에 코스피 뚝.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고, 또 다른 원인은 뭐냐면 요거예요. 뉴욕 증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앞두고 약세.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높아지면 우리나라도 내일 또 하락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있지만 뭐가 됐든 간에 우리 찐 대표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문제 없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저랑 함께 가시면 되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천백, 이백억 매도했을 때 누가 오늘 중점적으로 매도 세력이었냐 보시면 역시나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한국투자, 신한투자 백이십만 주, 백만 주 미친놈들이죠. 얘 때문에 얘네들, 얘들. 근데 오늘 아침부터 이상했어요. 갑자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흔들 삼 분, 아, 삼 분만 볼게요. 분봉, 분봉 차트 보시면 이거 갑자기 장난질 치죠. 겁주고 장난질 치죠. 이거 내려가려고 지금 그거 한 거예요. 작업한 거예요. 그러니까 쭉 떨어지면서 투자 심리가 작아지고 거래량도 작아지니까 어때요? 여기서 이제 끝난 거잖아요, 여러분들. 사실 끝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내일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다가 또 장난질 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건, 이런 거는 실시간으로 대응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어렵게 하지 마시고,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연봉 차트, 연봉 차트. 이게 장대양봉 하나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힘이죠? 이십오 년짜리예요, 이게 이십오 년. 그죠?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 이번 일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삼백, 삼백 퍼센트, 세 배 오른 거예요. 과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 매물대가 이제 또 쌓여있는 데를 또 밀리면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물량 소화가. 그러니까 이렇게 횡보를 만든 거고, 여기서 삼조 칠천억이 터진 자리에서 또 올라갈 수 있는데도 올라가지 않았죠, 여러분들. 그 말은 뭐냐면 일부러 여기서 개미를 털고 윗꼬리 달고 여기서 개미 묶어놓고 이런 상승을 줄 때마다 물량을 넘겼던 겁니다. 물량을 넘겼던 거예요. 지금도 이 물량이 넘겨졌죠. 그러니까 개인들이 물량을 이틀 동안 매수를 했겠죠. 이천오백억. 그죠? 매수했겠죠. 물량을 넘겼으니까. 오늘 같은 날 하락이 나왔으니까. 그죠? 상승이 나오면, 상승이 나오면 개인들은 팝니다. 하락이 나오면 개인들은 사요. 그죠? 그래서 어제 그 물량을 넘겨놓고, 아, 뭐야, 물량을 받아놓고 오늘 물량을 넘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네들 입장에서는 왜 굳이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물량을 다 소화를 해줍니까, 세력들은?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요, 그게 아니라 월봉 차트 보시면 아직 올라갈 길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들. 그죠? 한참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고점에서 이 파동이 끝나는 이천이십 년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쭉 들어오면서 명백하게 힘이 어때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들어왔죠. 외인들의 매집, 여기 빨간색이 매집이에요. 기관들의 매집은 여기에요. 네? 여기 기관 순매수, 외국인 순매수 나오죠? 그죠? 그래서 빨간색은 매집인데 여기서 들어온 게 보이죠, 여러분들? 명백하게 여기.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여기서 한번 올려놨는데 이만 원짜리가 칠만 원 갔다 해서 사만 원 갔다 해서 얘네들은 손해가 아니에요. 두 배, 세 배를 먹고 나서 여기서 개미 털고 충분히 흔들어 놓은 다음에 다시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쭉 그어놓고 쭉 그어놓고 보세요. 뭘요? 라인을 보시면 돼요. 요 라인들 다 의미가 있는 라인이다 아니다? 의미가 있는 라인들이에요. 맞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재밌게 한번 풀어드리면 올라갈 때 여기를 그냥 뚫어주니까 쭉 하고 올라가죠. 여기서도 내려왔을 때 여기 저항받고 이렇게 저항받고 여기서 내려간 척 하다가 흔들다가 결국 내려가줘요. 내려가니까 심하게 내려가죠. 여기도. 그죠? 다시 올라갈 때 여기 실패하고 그냥 올라가 버렸을 때 저항받고 그냥 내려왔어요. 실패. 쭉 올라가죠. 실패. 성공 하니까 쭉 내려옵니다. 그냥 여기서도 한번 도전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런 자리들이 된 거죠. 그럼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올라가다가 성공했죠. 근데 여기서 또 제대로 못 들어주니까 흔들린 거예요. 여기서 다시 성공하면 이렇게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가요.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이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 말은 뭐다? 요 가격대 오만 칠천 원 의미가 있는 가격대다 아니다? 있다. 그래서 이거를 보셔야 돼요. 왜 제가 뜬금없이 오만 칠천 원을 얘기했냐? 아닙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 라인들을 다 책정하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육만 천 원 요 라인. 그죠? 근데 틀린 건 아니지만 틀린 건 아니지만 여기서부터 매수를 하시되 오만 칠천 원까지 섹스 일부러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하면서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강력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육십일선이 정말 중요한 라인이라고 보여지고요. 요건 또 세력들이 어떻게 끌고 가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오늘 같은 날은 사실 좀 어려운 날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 프로그램 매수세도 보더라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백억, 카카오가 삼백억, 다시 말해서 평소 천오백억에서 이천억까지 들어오는 요 프로그램 매수세도 상당히 힘이 약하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하루였죠. 거래대금은 좀 많이 터지는 것도 있었어요. 이거 거래대금도 보시면 삼성전자 일조 오천억, 두산, 두산에너빌리티 일조 오천억. 근데 하락에 일조 오천억이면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거예요. 어제의 상승을 못 이겨냈기 때문에. 그럼 뭐예요? 대부분이 힘이 없던 거예요. 하루 동안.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럼 내일은 뭡니까? 내일도 밀릴 수밖에 없다. 보세요. 아니면 내일은 이럴 수 있어요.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눌러주다가 다시 갈 겁니다. 어쨌든 방향성은 뭐다? 빠질 수밖에 없다. 왜? 거래량이 이렇게 됐으니까요. 거래량은 거짓말 안 한다고 했죠. 못 믿으면 따라오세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진짜 틀림없이 여러분들과 이렇게 증명을 하면서 오늘 정답까지 보여드렸어요. 그 말은 뭐다? 누구랑 할 것인지 체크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금일이 거래대금 줄어들면 하락 나왔다 올려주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금일은 밀렸고요. 결국 거래대금이 안 나왔죠? 내일은 더 중요합니다. 왜요?
하락이냐 상승이냐 더 확실하게 얘기해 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방향성은 밑으로 하락으로 끝이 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대응을 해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느끼시죠? 그래서 텔레그램 아이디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승인을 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아까 보여드린 영상 있죠? 여기서 보시면 여기 더보기 있어요. 더보기 눌러주시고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 링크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텔레그램 아이디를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텔레그램 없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야겠죠? 찐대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 호재 종목 받기, 이게 뭐냐면 상반기에 제가 세 배 이상 올라갈 종목으로 에이피알을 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하반기에도 세 배 이상 올라갈 종목을 찾아놨습니다. 원래는 제가 매수하려는 종목인데 절실한 분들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에이피알이 지금 보시면 제가 이월 달부터 삼월 달, 사월 달 추천을 드리면서 저점에서, 네? 사월 사 일 보이죠? 저점에서 에이피알 일이긴 하지만 추가 하락 없이 지선 지켜주는 모습이다 라고 해서 어때요? 사월 달에 추천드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에이피알 자체가 여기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요때부터 추천드리고 정확하게 이십오만 원, 사만, 사만 원에서 오만 원짜리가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올라갔다. 그리고 하반기에도 최소 세 배, 세 배 이상 올라갈 종목을 지금 드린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선택하시고 절실하신 분들은 꼭 선택하세요. 그리고 검색식은 뭐냐? 급등주예요. 급등주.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직접 검색해서 찾기보다는 알아서 자동으로 제가 수익을 냈던 여기 보이죠? 아난띠 여기서부터 떴어요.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여기랑 여기 떴죠? 이거 주도주기 때문에 힘이 강한 종목들 떴으면 잡혀요. 그리고 나서 결국엔 올라가죠. 여러분들. 에코프로도 떴죠. 근데 얘는 지금 저항라인 터치했죠. 이건 뭐예요? 눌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 찐대표 여기서 잡으면 되겠네. 오만 원 근처 잡아보세요. 뭐 어떻게 되는지. 제이엠비 얘는 너무 올랐죠. 그냥 또 눌렀을 때 잡으면 돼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좋은 종목들 급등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검색식인데 제가 수익을 냈었던 검색식으로만 드릴 거니까 필요하시면 받아가세요. 네? 그리고 작성하신 분들은 성함 써주시고 연락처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써주시고 유튜브 시청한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라고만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답변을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 설문지를 입력하신 다음에 입력하신 다음에 뭘 눌러야 되냐? 가족방 입장 링크 요거를 꼭 눌러서 입장 대기 신청까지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잊지 마시고 요 가족방 입장 링크 눌러야지만 제가 이름이 뜹니다. 그래서 설문지랑 확인했을 때 일치되면 승인까지 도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윗글 달고 마음 아프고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 이상한 유튜버들 보면 안 된다. 아니 이게 뭐 앞으로 올라갈 거면 이렇게 대충 얘기하는 게 없어요. 정확하게 얘기해줘야죠. 타점을 잡아서 저항 맞고 저항 라인 떴죠. 여기 세력 떴죠. 그러니까 여기서 화살표 떴잖아요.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럼 뭐예요? 내려갔잖아요. 저항 맞고. 그럼 어때요? 다시 육십일 선 밑에서 또 매수 타이밍 나오면 그때 제가 오 이거 올라가겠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적어도 사실에 근거하에 제대로 된 실력과 검증을 해줘야죠. 예? 정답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말하지 못하면 실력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호재는 어차피 두산 에너빌리티는 올라간다. 이거는 누구나 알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디테일하게 타점을 제시할 수 있냐 없냐, 이거는 큰 차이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미리 타점 챙겨드릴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 이렇게 구독 보내주시고 꼭 참여하셔서 남들보다 더 좋은 기회 미리 먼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좋아요 댓글도 꼭 좀 부탁드리면서 찐대표 물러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내일은 또 좋은 기회 있을 거니까 낙담하지 마시고 댓글로서 여러분들의 마음들 다 남겨주셔도 제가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